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이 텐트 이렇게 세팅하는데 한 10분 15분 정도 걸리나 봐요. 저는 지금 룩셈부르크에 나와 있습니다. 룩셈부르크 시내에서 한 10km 정도 떨어져 있는 캠핑장인데, 이 캠핑장을 선택한 이유는 이 캠핑장에서 2박 하면 수영장을 쓸 수 있게 해준다 그래가지고 <laughs> 수영장에 눈이 멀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Can I take a video?
Yes.
Oh, thank you so much. Danke schön. <laughs> 얘네들은 이렇게 그냥 이 리모컨으로 움직이니까, 아, 여기서 상대적 박탈감. 따뜻할 거 아니야. 따뜻하고 습하지도 않고 다 그럴 텐데, 설마 커브도 되나? 커브는 안 되겠지, 인간적으로. 되네. 와, 이거 이렇게 뭐야, 이거 밑에 조절기가 있나? 우와, 멋있다. Morgen. <laughs> Hello. 이야, 이거 진짜 자동으로 그냥 알아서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 보니까 엄청 신기하네. 와, 부럽다, 부러워. It's awesome. Awesome. <laughs> I just have only this tent. <laughs> 부럽다. 그래서 지금 텐트를 다 치고 여기 세팅 마무리만 한 다음에 이제 룩셈부르크 시내를 좀 돌아볼까 해요. 뭐 장도 봐야 되고, 여기가 또 기름값이 싸다 그래서 이 친구 기름을 다 넣어줘야 돼요. 왜냐면 여기 올 때 거의 기름 바닥으로 왔거든요. 아, 좋다. 수영장에 하루에 1시간 무료라는데 연장하면 1시간 반, 2시간까지는 그냥 된대요. 온라인 사전 예약하면 남는 시간대에 맞춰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룩셈부르크에서 머무는 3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수영을 할까. 여기에 프로그램도 있더라고. 막 아쿠아로빅이나 아쿠아 조깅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고 일단 수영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동네 수영장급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수영장 물소리가 벌써부터 납니다. 그냥 피트니스 센터를 하나를 빌렸네. 이 피트니스 센터에 티켓을 주는 거니까 호호, 기대가 됩니다. 그냥 리조트 들어가는 것 같아요. 물소리가 막 나네. 벌써부터 물소리가 나. 호호, 여기 어르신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봐서는 동네 수영 좀 하신다는 분들이 다 여기 계신 것 같은데.
Fir de Aquagym. Ok, mäin Numm ass Clément aus dem bëssen Lëtzebuergesch. Ah voilà, de Schuntan. Voilà, ok. Donc ëmmer. Moien.
Bonsoir.
Ah nee, dat ass nëmmen fir de Aquagym, it's only for the aquagym cours. Parler français, anglais, English.
No, from English, please. Yeah.
It's only for the aquagym cours. Okay, for you is another. Just you have to speak with the wife. It's for swimmer only this one swim.
Swim and walk.
Okay, okay.
Yeah, walk.
Now because the woman here is another group.
Ah, another group is here.
Okay. Yeah, yes. <laughs> Okay.
Okay, I will ask her.
Okay.
Okay. Hello. Yeah, I have a reservation.
Yes, okay, good.
I got email.
So I take a look. Has it worked? Do you try it for now? Oh, good. You have also clicked on the link. So I only need your name, please.
Mr. Kim.
Okay.
Keon Cook.
Good, good. I found you. So two times.
Yeah.
You are the brother?
2 times. Yeah, he's my brother.
<laughs> Good, okay.
Yeah.
So for now, do you have the cards from camping?
Oh, here.
Good, I need them because then the entry is free.
Yeah, yeah. Mm-hmm.
Okay.
카드를. Oh, thank you so much.
And here are the bracelets, yes?
Mm-hmm.
There you have to activate both on the black point and then turn to the left in the changing rooms, yeah?
Mm-hmm. Yeah.
And you can close the locker with the key, yes, to close it.
Mm-hmm.
And then if you have finished, you have to be here in the reception at 18:15, yeah?
15. Yeah.
Okay. And then you can put the chip in the machine and turn around the door.
Mm-hmm.
Yes, good.
Oh, okay. Thank you so much. 이거를 이쪽인가? 어우, 이쪽이네. 이쪽 한번 둘러봅시다. 하하, 이런 것도 다 그냥 티켓으로 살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여기가 changing room. Changing room에 shower room으로 쓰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changing room에서 옷을 좀 갈아입어 볼까요?
이거 우리나라 목욕탕인데 이거? 이거 그냥 목욕탕이구만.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딱 수영장이겠지? 필이 그렇네. 그렇지. 저희가 수영장이고. 오케이. 여기서 일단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가 수영장. 아, 이거 맨발로 가는 건지 이걸로 가는 건지 모르겠네. 수영장. 입장. 와. 와. 아, 슬리퍼는 벗어나야 되는구나. 슬리퍼 여기다 벗어놓고. 여기 위에는 뭐야? 위에도 뭐가 있네? 와, 수영장 좋다. 여기는 애기용인가 보다. 어우, 따뜻해. 그래, 이게 수영장이지. 일단은 저 위에는 미끄럼틀인가 본데 미끄럼틀부터 한번 타보겠습니다. 바로 눈에 보이는 미끄럼틀. 이게 무료라고? 개꿀인데 맨날 와야겠다. 야, 여기에 그냥 갑니다. 저는 알짤 없이. 우후! 오, 차가워. 야, 이거. 와. 와, 이거 공짜 맞아? 경사가 조금 아쉽네, 경사가. 이것들이 반가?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일단 여기가 엄청 따뜻합니다. 따뜻한 데 좀 들어가 있자. 내가 앉으니까 이것도 나오는데? 허허, 월풀이 저기 있구만. 월풀이 저기 있구만. 야, 이거 애기용이라고 이런 거 나오는 거 봐. 아유. 여기는 그냥 월풀입니다. 아, 이거다, 씨. 개 따뜻하다. 와. 아우, 좋아. 야, 이거 아이들이 한 거보다 좋은데? 어? 와. 이게 수영장이지. 이게 수영장이야. 어? 여기서 2시간을 쓸 수 있다는 거야, 2시간. 아쿠아로빅, 아쿠아 조깅 이런 걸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15분인가? 그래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건가? 여기서 무슨 아쿠아로빅 합니다. 저도. 여기서 아쿠아로빅 같은 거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이 라인을 넘어가면 여기는 이제 그룹으로만 할 수 있고, 저는 혹시 껴줄 수 있냐니까 요 라인 뒤에서 따라 할 수 있대요. 저기 라인은 그 아줌마들 하는 거고.
아, 나는 이게 수영장이지. 와, 그 워터 슬라이드 무료로 있는 거 보고 여기서 아, 끝났다. 그리고 노천탕, 수영장, 그 다음에 아쿠아로빅. 이거는 그냥 수영장이 아니라 피트니스 센터, 문화센터, 문센을 무료로 입장한 느낌이에요. 여기 연령대들도 그렇고. 오늘 저녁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이게 수영장이지. 캠핑장에 딸린 그때 오스트리아의 그 작은 수영장 보다가 여기서 진짜 시원시원하게 수영하니까 세상이 다 내 것 같네. 아, 무료 수영 마치고 가서 조금 쉬었다가 저녁을 먹어야겠습니다. 여기는 또 수영하고 나오니까 날씨가 이 모양이네. 괜찮습니다. 뭐 내일은 맑다고 하니까 내일 룩셈부르크 가서 룩셈부르크 영상 좀, 룩셈부르크 좀 둘러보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공교롭게도 밀가루하고 이런 거 팔더라고요. 여기서 치킨 스톡, 밀가루 이런 거는 한국이랑 똑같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보이자마자 냅다 샀지. 이만큼 이거 얼마야? 700g이거든요. 박력분인지 뭐 중력분인지 이런 거 몰라요. 그냥 밀가루라고 적혀있어서 샀어요. 대참사는 이게 밀가루가 아니면 대참사 나는 거고, 이게 밀가루면 괜찮은 거고. 밀가루다. 너무 많은데? 씨. 이 계량컵이 없으니까 얼마나 넣었는지 모르겠네. 이게 얼마야? 1kg이니까 1kg 다 해봐? 지금 반도 안 넣었거든요? 반도 안 넣었으니까 이거 250g이 1인분이니까 4인분이네. 4인분 좀 남기고 해먹자. 한 3인분만 해먹자. 어차피 감자랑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요만큼만 쓰겠습니다. 한 꼬집 넣으라 그랬으니까 두 꼬집 넣을게요. 소금도 넣어주고, 여기에 식용유를 넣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식용유 없으니까 올리브오일 넣어주고 물 조금 넣어주고, 처음에는 젓가락으로 저어주는 게 맞겠지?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지금 밀가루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가루니까 이렇게 해먹는 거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이게 무슨 가루인지. 한 이 정도만 하고 여기서 바로 손으로. 한국에서 밀가루 반죽할 때랑 느낌이 다른데? 대참사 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거를 잘 숙성을 시켜야 되는데 30분 동안 냉장고가 없잖아요. 근데 한 가지 좋은 소식, 밖에 온도가 지금 냉장고와 비슷하다. 냉장고가 2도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밖에 온도가 4도인가 그렇거든요. 냉장고 문 한 두 번 열었다고 생각하지 뭐. 이렇게 여기다가 놓고. 아, 주변에 짱돌 없나? 어우, 이 캠핑장의 장점, 아주 그냥 뜨거운 물이 콸콸콸 나와. 콸콸콸. 아유 추워. 오, 야, 나름 잘 됐다. 어? 수제비? 오, 좋습니다. 수제비는 여기다가 올려놓고 다시 이 냄비로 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물을 끓여야 돼. 아이고, 오, 손 안 타게. 아, 고요합니다. 고요해. 여기 아주 자체가. 어우, 추워. 간은 소금으로 한다지만 이게 분내로 숯배, 치킨 딱 그려져 있어. 치킨, 그리고 이 양파, 뭐 마늘, 뭐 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걸로 봐서 얘네들이 첨가됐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샀어요. 이게 만약에 치킨 스톡이 아니다? 그냥 밀가루 먹는 거지 뭐 오늘. 오, 느낌 좋아. 이거 무조건 치킨 스톡 같은데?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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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내가 한국에서 쓰던 그거 맞네. 야, 이거 뭐 이렇게 수증기가 많이 일어나냐? 창문 오픈. 아, 양념간장 있으면 진짜 맛있겠다. 양념간장. 파, 양파 다져가지고 고춧가루에 간장 넣어서 그 잔치국수집 양념간장. 너무 잘 먹었다. 오랜만에 뜨끈한 국물 먹으니까 더워가지고 지금 입김 나오는데 반팔 입고 나왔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아, 이게 밀가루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수제비는 돼. 무슨 가루인데 뭉쳐지기는 하고 어느 정도 되는데 너무 많이 해서 나머지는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고 이만 양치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잘 쉬었어. 너무 푹 쉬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